오케이, 녹화 중. 혹시 우승하면 이렇게 해서.
미안한데 우승할 가능성이 형아 희박하지.
왜? 잘하잖아.
아, 저쪽에 소리 많이 나네. 여기서도 나고, 여기서도 나고, 여기서도 다, 다 나는데?
음. 아이고.
허무하게 죽어도 형아 허무해하지 마라 형아는.
음. 원은 진짜 예술같이 줄어드는데.
응, 잠깐만. 발소리 난 것 같은데. 오, 탑텐 안에 들어갔어. 아, 대박이다. 이쪽에서 애들 많이 올 것 같아, 형아.
음. 아, 원발이 살인적인데?
응.
어. 미친.
여기서 안 오면 대박.
어,
아, 저쪽.
하나는 봤고, 어, 또 하나 봐.
아, 대박이다, 야, 원.
응, 저쪽에 다 있나? 와우, 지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는데. 가만히 있어도 초간디 메타를 지금.
이쪽 없어.
응, 없어, 이쪽. 나무, 나무 뒤만.
이, 이 나무 배려 아니야?
배리어 바깥이. 배리어, 배리어만 초간디 메타로 일 대일 남는 거 아니야?
아, 그럼 진짜 소원이 없겠다. 나 가만히 있어도 되거든, 계속?
응,
하, 약 먹고 가고 싶다, 신경, 신경안정제.
응. 시체, 시체 주지네.
보인다. 어, 두 명, 아.
두 명. 나머지 두 명.
쟤네 중에 한 명만 살아남고 죽으면 대박인데.
딱 두 명 더 남았잖아. 싸우고 지들끼리 붙을 것 같은데?
아, 두 명 어딨지?
저 밑으로 내려. 어! 붙기 시작했다.
오케이. 오케이.
여기, 여기. 보여? 그쪽.
어디?
저 밝은 나무 쪽에 대가리 약간 움직이네.
밝은 나무?
어, 피, 피틴 거, 피틴 거 봤어?
왼쪽? 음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응. 배려해서 다 죽어버려! 뛴다, 뛰어온다, 뛰어온다.
얘네 두 명이지? 어?
한 명. 저 나무 뒤에.
어느 나무 뒤에?
헛간. 헛간 있고, 헛간 사이에 끼고 건너편에 나무 있지. 거기 뒤에.
어.
나무 뒤에.
저 새끼 그러면 안전거리 아니야?
귀여우네. 나왔네, 나왔네.
어디?
쏴서 죽이면 우승. 우승!
아!
치킨! 녹화까지! 잘했어, 성일아!
야!
최고야! <laughs>
했다! 일 킬로 일 등이야!
일 킬 일 등! 간디, 간디! 녹화됐어. 동영상 보내줄게.
야, 이거, 야, 프린트 스크린 어떻게 하지? 에프 십인가?
어, 에프 십이, 어.
아, 형아, 일 킬로 일 등이야.
그래, 그래.
어. 와, 대박이다.
음,
난 사실 점사로 안 돼, 내 점사돼 있어서 순간 당황했는데, 단발로 했으면 오히려 안 좋았을 것 같아.
음, 그래.
다 들어갔어, 여섯 발.
좋았어.
와, 지렸다, 진짜.
그래.
일, 이거 완전 유튜브 동영상인데, 이런 거 완전?
지렸어. 어, 아,
자리 선정만 잘해 일 등 합니다. 뭐 이런 거 아니야, 약간.
음, 기적의
와. 아니, 게다가 두 명이 안 남고 한 명이, 한 명 죽고 한 명, 한 명이, 그러니까 친구가 기절하고 그 새끼는 배려받게 죽었어.
걔가 죽었어. 배려. 어, 어, 맞아, 맞아.
어.
나간다? 나가지 않네.